할렐루야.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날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골고다 언덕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한 개의 십자가가 아니라 세 개의 십자가가 세워졌는데 예수님이 중앙에 계셨고 두 명의 강도들이 왼쪽과 오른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양옆에 흉악한 강도들이 함께 십자가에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가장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흉악한 죄인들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모습을 보이신 것일까요? 예수님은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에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가장 천한 모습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죽으시는 순간까지 예수님은 가장 비천하고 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당신의 귀한 시간을 나누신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두 강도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두 사람의 강도 중에 누가 더 많은 죄를 지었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은 아주 큰 죄를 지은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최고로 잔인한 형틀이었던 십자가형에 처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두 사람을 향하여 행악자, 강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 옆에 있는 이 두 사람의 강도는 사실 우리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모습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 역시 도둑이고 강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달란트를 주셨고 물질을 주셨고 시간을 주셨고 건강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잘 관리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나의 이기적인 욕망과 목적과 욕심을 위하여 사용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영적인 도둑이고 강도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옆에 있는 이 두 명의 강도는 우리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 명의 강도가 똑같이 예수님 옆에서 십자가에 달려 있었는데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왼편에 있는 강도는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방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의 말씀 보시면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러면 우리 좀 구원해봐라 라고 조롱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른편에 있는 강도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40절과 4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무슨 말을 한 것입니까? 우리는 도둑질, 강도짓과 같은 죽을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는 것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만 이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분이 아니시다. 예수님의 행하신 모든 일은 다 옳으신 일밖에 없었다. 이런 고백을 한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오른편에 있는 이 강도요, 착한 사람 아닙니다. 못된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흉악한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지금 십자가 처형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악한 사람이 갑자기 변화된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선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오른편 강도를 변하게 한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과 용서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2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자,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저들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무슨 일을 저지르고 있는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저 원수 같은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십자가 고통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고통 중에 가장 극심한 고통입니다. 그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주고 또 예수님을 비웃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향하여 침을 뱉고 있는 그렇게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저 무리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라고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서는 할 수가 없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보여줄 수 없는 모습입니다. 이 놀라운 기도와 사랑의 모습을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 강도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른편 강도는요, 예수님께 이런 부탁을 합니다. 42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께서 천국에 들어가시게 될 때에 자기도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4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오른편 강도는 지상에서는 큰 죄를 지은 흉악한 죄인이었지만 인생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알게 되어 예수님과 더불어 낙원에 들어가는 큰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놀랍지만 그러나 너무나도 재밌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더불어 천국에 들어간 최초의 사람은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과 같은 예수님의 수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일평생 못된 짓만 골라했던 이 흉악한 강도 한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들어간 첫 번째 손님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 구원받은 우편 강도의 이야기가 기독교 최초의 설교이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다 도망갔습니다. 왜 도망갔냐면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진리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메시아가 버림을 받고 메시아가 고난을 받고 메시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예수님을 버리고 자기 목숨 살기 위하여 뿔뿔이 흩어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전혀 엉뚱하게도 우편 강도 한 사람, 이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서 무기력하게 돌아가시는 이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메시아이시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우편 강도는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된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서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나도 죄인입니다라는 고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죄인이 되셔 십자가에서 죽는 것처럼 나도 죄인의 신분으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이 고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우편 강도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도 십자가에서 죽어 마땅한 흉악한 강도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골고다 언덕에 세 개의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누가 제일 먼저 죽었습니까? 예수님이 먼저 돌아가셨습니다. 보통은 십자가에 달리면 이틀 내지는 3일 동안 십자가에 매달려서 서서히 죽는다고 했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고 불과 6시간 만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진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운명하신 뒤에 천국에 먼저 도착하시고 천국에서 우편 강도를 기쁨으로 맞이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우편 강도는 이처럼 엄청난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 구원받은 강도에 대해서요, 예수님의 지상 최후의 동반자요, 천국 최초의 동반자이다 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 우편 강도는 세례를 받지도 않았고 성만찬도 받지 않은 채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가는, 천국에 들어가는 영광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우편 강도는 무엇 때문에 천국에 들어간 것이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100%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은 죄로 인하여 마땅히 형벌을 받고 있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계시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우편 강도는 천국에 들어갈 아무런 자격도 없었고 공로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 예수님을 향한 믿음, 그 전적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 천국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향한 순수하고 정결하고 정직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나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셨다. 그 피로 말미암아 내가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 오직 예수님께 감사하는 믿음, 그렇게 믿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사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운명하신 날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옆에 우편 강도가 있었습니다. 우편 강도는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깨닫고 또한 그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들어가는 귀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 예수님만을 사랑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져서 그 믿음으로 우리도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